2022 1학기 기말고사 서울고 13번 문제입니다. 순수한 물이 들어있는 비커에 그림과 같이 장치를 하였는데 전구에 불이 켜지지 않았다. 이 실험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자, 순수한 물이고요. 우리 증류수라고 하자, 그죠? 불 안 들어왔대요. 불 안 들어왔대요. 됐죠? 갈게요. 자, 순수한 물은 전기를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그렇겠죠. 그렇겠죠. 별 문제 없고요. 됐죠? 2번에 전구에 불 켜지게 하려면, 아세트산 또는 암모니아 녹인다. 그렇지? 그죠? 얘는요, 물에 녹으면 CH3COO- 하고 H 플러스로 나눠지고, 됐죠? 암모니아는 물에 녹으면 NH4 플러스랑 OH 마이너스로 나눠지죠. 그럼 전기 통하겠죠. 그죠? 불 들어옵니다. 그죠? 맞는 말. 이번에 비커 속에 염화구리2를 넣으라고? 염화구리2, CuCl2죠. 그러면 물에 녹아서 수용해서 이온화되죠? 이렇게 Cu2 플러스랑 2Cl 마이너스. 그럼 플러스는 마이너스 극으로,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이동하죠. 그래서 전기 통하는 거죠. 불 들어오겠죠. 그죠? 맞는 말이네요. 됐죠? 마이너스 극으로 됐죠? 됐죠? Cu2 플러스가. 문제 없죠? 답은 5번. 간단합니다. 2022 1학기 기말고사 서울고 13번 문제의 정답은 5번이 정답입니다.